2015년 봄 전하는 교회 아이티 선교를 위한 13명의 정탐꾼들이 모였습니다. 부흥회를 통해 선교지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하셨고 선교 강의를 통해 단기 선교의 의미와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알았으면 좋겠다. 두 번째 하는 거, 부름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았으면 좋겠다. 단기 선교 정책을 마련한다. 그래서 교회가 장기적으로
단기 선교를 지원하게 된 다양한 동기를 통해 하나님의 선교에 대한 부르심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큰 욕심 부리지 말고 가서.
QT를 통해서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며 선교를 준비하였습니다. 의료 선교를 위한 약품들을 정리하면서 단기 선교가 시작되었음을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파송 예배 때 함께했던 성도님들의 힘찬 기도가 많은 격려가 되었습니다. 새벽 비행기를 타고 아틀란타를 경유하여 드디어 아이티에 도착. 흥겨운 음악과 함께 환영을 받으며 포르토프랭스 공항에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버스를 타고 도시를 둘러보면서 도시 상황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소임 DIF 본부에 도착. 짐 정리와 다음날 있을 사역을 위해 약품을 정리하였습니다. 김민아 집사님께서는 발전기를 수리하며 첫 번째 사역을 시작하였습니다. 열방교회 DIF 스태프들과 함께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고 기도회로 첫째 날 일정을 마무리하였습니다. 둘째 날 아침 김성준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경건의 시간을 가졌고 샘별 기도회와 서로를 격려하며 일정을 시작하였습니다. 본부를 출발하여 버스를 타고 가던 중 도로가 유실되어 모두 버스에서 내려 걷기도 하며 마침내 최종 목적지인 Love a Child라는 학교 및 교회에서 첫 사역을 시작하였습니다.
주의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열방교회 원종철 장로님, 박정수 집사님을 통해 침술치료를 하셨고 변영식 집사님, 크리스틴 전 집사님, 황초의 자매를 팀으로 한 내과 진료가 성황리에 이루어졌습니다. 진료를 받을 기회가 많이 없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엔젤라 권사님은 네일 아트를 담당하셨고 임동문 집사님도 많은 힘을 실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용호 집사님, 허혜남 권사님께서는 어린 아이들에게 붕어빵을 구워주면서 주린 배를 채워주었고 더운 날씨 속에서도 기쁨으로 주어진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숙소로 돌아온 후 다음날 있을 사역을 점검하고 기도하며 둘째 날 사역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셋째 날 경건의 시간을 가지며 기도하였고 서로 화이팅을 외쳤습니다. 두 번째 사역지는 닥터 레베카 프라이드맨이 운영하는 외과 병원이었습니다. 이번에도 다양한 환자들이 진료를 받으러 왔습니다. 두통, 눈이 아프고 허리도 아파요. 천식 환자들에게 시범을 보였으며 사용법을 설명했으나 신통치 않네요.
When he came, he didn't feel good.
병원 오기 전에는 허리가 많이 아팠는데 치료를 받고 나니 많이 좋아졌어요.
He had vascular pain, now he feels better.
아이티까지 오셔서 치료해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하고 다음에 또 오시기를 기대합니다.
All of you guys for coming for this decision, I mean, to come in Haiti and to help others. And he's waiting for you guys to come again.
붕어빵 팀은 날로 실력이 늘어나 짧은 시간에 대량 생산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임동민 집사님도 이젠 전문가가 되었습니다. 다른 팀들이 육체적으로 필요를 채우며 열심히 섬기는 사이 다른 한편에서는 기도하며 영혼을 치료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병원 사역을 마친 후 돌아가는 길에 과다부케에 있는 고아원에 들렸습니다. 30명 정도의 고아들이 있었고 앞을 볼 수 없는 할머니께서 혼자 운영하시기 때문에 많이 열악한 형편이었습니다. 콘크리트 바닥에 맨살로 앉아있는 아이를 보며 눈물을 감추기 어려웠습니다. 씻어주고 품어주고 나눠주고 치료하고 기도를 해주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울했던 아이가 밝게 미소 짓는 모습을 보니 감사했고 많이 준비하지 못한 아쉬움을 남긴 채 숙소로 향했습니다. 저녁 시간에는 IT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을 모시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후 안혜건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도전을 받으며 기도하고 하루 일정을 마무리하였습니다. 넷째 날, 경건의 시간을 가진 후 기도하고 격려하며 새로운 일정을 시작하였습니다. 열방교회 목공팀은 DIF 센터에 남아서 책상, 걸상 등을 만드는 사역을 하였습니다. 나머지 팀들은 아가페 고아원 아이들과 체육대회를 하였습니다. 예배를 마친 후 축구, 피구, 줄다리기, 수박 빨리 먹기 등을 하며 서로 부대끼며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후에는 김승돈 선교사님께서 사역하시는 시티 솔레라는 지역을 탐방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가지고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티 정부가 새로운 계획 도시를 건설하려 했지만 무산되어 폐허가 된 곳에 빈민들과 갱들이 모여 사는 지역이었습니다. 쓰레기장을 뒤져가며 수박과 먹을 것을 찾아야 하는 그들의 현실을 보며 간절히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버지, 정말 그들을 통하여 이 땅이 회복되기를 원합나이다.
다섯째 날, 말씀과 기도로 아침을 깨우며 격려하며 마지막 일정을 시작하였습니다. 오전에 의료팀은 DIF 헬렌 선교사님이 운영하시는 아가페 고아원을 방문해 진료를 하였고 기도하며 안아주고 축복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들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있는 모든 면들을 치료하시고 몸, 마음에 대한
팀은 VBS를 통해 아이들에게 소망을 심어주었습니다. 오후에는 지난번 방문했을 때 먹을 것을 준비해 가지 못한 게 아쉬웠던 과다부케 고아원에 다시 방문해 붕어빵과 간식을 나눠주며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흐뭇해하는 아이들을 보며 그나마 안타까운 마음을 달랠 수 있었습니다. 저녁에는 주어진 시간에 비해 작업량이 많아 계획대로 마무리하지 못한 목공팀들을 돕는 일을 했습니다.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 최선으로 도왔습니다. 한편에서는 네일아트 제자를 양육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마지막 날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했고 선교 기간에 느꼈던 마음을 나누며 간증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학현구 목사님께서 사역하시는 연합교회를 방문하여 봉제 공장을 둘러보고 모든 사역을 마무리하고 공항으로 향하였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 이분들을 눈동자와 같이 보살펴 주시옵소서.
안녕하세요. 아이티 헬렌 선교사입니다. 이렇게 시카고 전하는 교회에서 오셔서 아이티의 선교를 위해서 이렇게 헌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티는 가난과 영적으로 많이 피폐돼 있어서 여러분들의 많은 기도가 필요한 곳입니다. 앞으로도 우리 시카고 전하는 교회가 계속해서 아이티에 마음을 두시고 아이티의 복음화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그런 관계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번에 오셔서 저희 아이들에게 너무 많은 사랑을 보여주셔서 섬기는 저희도 너무 행복했고 감사했습니다. 그렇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아이티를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해 주시는 기도의 동역자들이 필요합니다. 시카고 전하는 교회가 저희를 위한 그런 기도의 동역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꼭 아이티에서 뵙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티에서 소중하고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하고 격려해 주시고 후원해 주신 전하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동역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